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예레미야 13장 1절에서 11절 말씀까지 1071 페이지 1절에서 11절 말씀까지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베띠를 사서 네 허리에 띠고 물에 적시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띠를 사서 내 허리에 띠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사서 내 허리에 띈 띠를 가지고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거기서 그것을 바위 틈에 감추라 하시기로.
내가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가서 그것을 유브라데 물가에 감추니라.
여러 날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내가 네게 명령하여 거기 감추게 한 띠를 가져오라 하시기로.
내가 유브라데로 가서 그 감추었던 곳을 파고 띠를 가져오니 띠가 썩어서 쓸 수 없게 되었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의 교만과 예루살렘의 큰 교만을 이같이 썩게 하리라.
이 악한 백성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하고 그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며 다른 신들을 따라 그를 섬기며 그에게 절하니 그들이 이 띠가 쓸 수 없음 같이 되리라.
다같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띠가 사람의 허리에 속함 같이 내가 이스라엘 온 집과 유다 온 집으로 내게 속하게 하여 그들로 내 백성이 되게 하며 내 이름과 명예와 영광이 되게 하리라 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썩은 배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예레미야는 예전과 달리 이번에는 말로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행위 예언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인상적이고 독특한 방식인 것입니다. 예를 들면 선배되는 이사야 선지자는 벗은 몸으로 또 벗은 발로 3년 동안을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에 활보하고 다녔습니다. 대단한 선지자죠.
우리 보고 어느 날 박권사야 일어나서 너 위에 티를 하나 흰색을 사서 뒤에다가 인쇄를 해라. 우리 시대에 주의 강림이 있을 것인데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 인쇄를 파고 거리거리마다 돌아다니면서 네가 크게 외쳐라. 3년만 외쳐라. 아멘 주여 그래 하겠나이다. 분별이 되었을 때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이 맞으면 아멘 하겠습니까? 주여 다른 사람을 쓰시옵소서. 제 우측에 있는 권사 비택받은 은집사도 있는데 그분이 더 목소리도 크고 담대한데 아니면 뒤에 앉은 김 집사님을 쓰시죠. 핑계 대지 않겠어요? 근데 하나님이 쓰시는 위대한 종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면 즉각적으로 순종하더라고요. 이 땅에서는 고난의 길, 환난의 길을 갔지만은 하나님의 메시지를 쓰임받는 도구가 되었으니 하늘나라의 그 기업이 어떻겠습니까? 영적인 비밀을 아는 자들은 그 고난을 기쁨으로 여기더라. 혹시 이사야가 전하는 메시지를 잘 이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백성들이 할 수 없을 수는 있었어요. 그렇지만 그가 3년 내도록 벗고 다녔던 사실을 기억해야만 해요. 벗고 다닌 사실을 기억하죠. 이사야 하면 아이고 3년을 수년을 그렇게 벗고 다녔다고. 그것도 맨발로. 그러면서 그 이사야 전체 이 가정이 복음사역의 종들이에요. 아들 스알야숩은 뜻이 뭐예요? 남은 자가 돌아오리라. 스알야숩을 부를 때 남은 자가 돌아오리라 이러노라. 남은 자가 돌아오리라 이러노라. 남은 자가 돌아오리라 이러노라. 사람 이름이 스알야숩, 스알야숩. 그 다음 또 아들도 누구죠? 마할살랄 하스바스. 노락을 당한다 이리 오너라. 노락을 당한다 이리 오너라. 자기 아버지는 빨가벗고 다니고 아들들은 그런 이름이 행위 예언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답답하면 하나님이 쓰는 종과 그 가족 전체를 불러서 왜 그랬습니까? 애굽을 의지하고 구스를 의지하고 그러면 그 의지하는 것을 하나님이 초토화시키고 또 앗수르로 그렇게 의지한 자들을 다 뽑아서 데려간다는 신호인 거죠. 하나님만 의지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의지할 때 온갖 좋은 것이 다 있어요. 의지하지 않은 만큼 다 손해보게 돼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경영하신 이 룰로 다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진정한 행복과 하나님의 보호하신 은혜가 우리 삶 속에 있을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오늘 예레미야도 행위로 예언을 하는 것이에요. 예레미야가 행동하는 모든 것을 지금 온 유다 백성이 살펴보고 있죠. 아침에 일어나서 뭘 할까? 오늘 어디 가서 하나님 메시지 전할까? 어제는 성전 앞에 서서 그렇게 외치더니 오늘 무엇을 할까? 그런데 뱃띠를 하나 다 구입하더니 허리에 쫙 메고 저 멀리 유프라테 강을 향하여 가더라. 가장 가까운 거리는 유프라테 강의 입구가 1000km요. 몇 킬로? 먼 곳에 가려면 2000km 돼. 여기서 부산까지 가는 거 3배 이상 가야 돼. 낙타를 타고 갔는지 아니면 소를 타고 갔는지 아니면 희망이 끌고 같이 갔는지. 희망이 누군지 알죠? 권사님 집에 개요. <laughs> 강아지. 아무튼 간에 하나님이 하라니까 따라합시다. 아멘.
아멘.
그 먼 거리를 갔단 말이에요. 거기 가서 바위 틈에 물가에 묻어두라 했는데 묻어뒀어. 돌아오면 또 몇 킬로 돌아오죠? 1000킬로 돌아왔어. 그래서 수일이 지나서 시간이 지났어. 배띠가 썩을 즈음 시간이 지났는데 주님이 예레미야야 대답을 안 하나. 예레미야야 아멘 불렀나이까 가서 배띠를 가져오라.
네.
가져오라.
아멘.
진짜 아멘이다. 우리한테 계시면 주여
어떻게 또 옵니까?
제 말고 저 사람 시키지 않겠습니다. 나는 체력도 안 좋은데. 갔다 오고 또 갔다 오면 몇 킬로요 지금?
2000,
1000, 2000, 또 다음에 또 갔다 왔잖아요. 3000, 4000 킬로.
3,
에? 어느 시대에? KTX 있어 없어?
없지.
믿음이 대단해요. <laughs> 축지법을 갔대. 하나님이 쓰는 위대한 종들은 불만이 없습니다. 하나님. 무슨 말씀이다? 아멘, 아멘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의 어떤 분이라 알기 때문에 너무나 위대한 하나님, 말씀하시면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는 하나님, 만군의 초바트, 최고의 전사, 최고의 군대, 입술에 검으로서 모든 것을 싸우시고 무엇이든지 창조하시는 그분 앞에 순종했을 때에 그분은 공의의 하나님이라 순종으로 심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뭔가 선물을 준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영계의 면류관, 기업, 영계의 그 위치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아멘. 불만을 품으면 면류관, 기업, 위치가 자꾸 자꾸 낮은 데로 가. 청주로 말하는 것 같으면 저 옥천이라든지 저런 데 가서 사는 거예요. 또 문화동이나 영동이나 뭐 이쪽으로, 서문동이나 사직동 이쪽으로 와서 살아야. 하나님이 이런 행위를 통해서 보여주시는 거. 썩은 나이다. 이것은 무엇을 말씀한다고요? 유다와 예루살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거부하니까 영적으로 썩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무슨 말씀에도 순종하면 고난이 없습니다. 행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원창조의 원리가 뭐죠? 너와 내가 행복하게 살자. 그것도 영원토록 살자. 아멘. 그 주님의 꿈을 받아들여야 될 줄 믿습니다. 오직 말을 안 들으면 이렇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죠. 말 안 들으면 땅에 묻힌 베티처럼 된다. 베티는 또 제사장들이 허리띠는 것이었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들 12지파 중에 레위인만 제사장입니까? 예? 아니잖아요. 모두가 만인 제사장이에요. 지금도 그렇고 그때도 그렇고 그들이 대표로서 레위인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을 뿐이에요. 띠를 띠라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라는 것입니다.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는 민족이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거부하고 사느냐, 강팍해서 다른 신을 섬기느냐 하는 것이. 그럴 때는 썩고 만다. 다른 신을 섬겨서 얻는 것이 없고 도리어 영육간에 썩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온 이스라엘 백성이, 온 이스라엘의 집이, 온 유다 백성, 온 유다의 집이 내게 속하여, 누구에게 속하여? 내게 속하여 내 백성이 되며 내 이름이 되며 내 명예가 되며 내 영광이 되기를 원하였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놀라운 거예요. 하나님께 속하면 부족함이 있어요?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친백성이 되면 누가 건드릴 수 있어요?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가진대. 어떤 이름? 임마누엘. 따라합시다. 임마누엘.
임마누엘.
하나님의 이름을 가진 누가 건드려요? 천사가 건드려요? 천사는 누구를 부러워해? 하나님의 백성들을 부러워하잖아요. 왜? 하나님의 이름이 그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님은 하나님의 명예가 우리와 함께한대. 누가 부러워해요? 거룩한 하나님의 천사들이 부러워하죠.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도 될 수 없고 하나님의 이름도 함께 할 수 없고 하나님의 명예도 가질 수 없고 하나님이 가진 영광의 근처도 가지 못합니다. 도리어 하나님의 영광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도구, 섬기는 도구들이지. 우리와의 위치는 하늘과 땅 차이. 그래서 천사들이 저렇게 힘이 없고 육체 속에 가는 저 하나님의 백성들 너무나 부러운 거예요. 하나님은 이런 계획으로 우리를 바라보십니다. 지금도 이 꿈을 잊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별명이 있지요. 알파와 오메가. 따라합시다. 알파와 오메가의 하나님. 한 번 계획했습니다. 뭐 누구를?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 속하게 하고 내게 속하게 하고 내 백성이 되고 내 이름이 되고. 보통 이름입니까? 그 명예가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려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창조의 목적 가운데 핵심인 줄 믿습니다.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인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만 하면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천하에 온 우주에 이거보다 더 귀한 그릇이 있겠습니까? 하나님 다음에 우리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 네 번째도 아니에요. 하나님 다음에 누구? 하나님의 백성 우리라. 이 사실을 오늘 이 시대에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이것으로 우주 만물을 경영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존재들인 것이죠. 깨어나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허리에 띠를 띈 것처럼, 배띠를 띈 것처럼 세상과 달리 의로운 삶을 살며 거룩한 삶을 살며 구별된 삶을 살며 하나님의 명예가 한 바퀴 돌고 난 뒤에 오는 것이 아니라 직접 결탁된 백성으로 사는 것입니다. 대단한 자부심과 긍지심으로 사는 것입니다. 여기는 하나님의 가진 겸손이 나와 함께하고 하나님의 가진 따뜻한 온유한 성품과 함께 이 모든 것을 우리가 성령으로 보고 듣고 말하고 행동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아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이 시대도 신약시대도 이 뜻을 저버렸습니까? 아니면 계속 밀어붙이고 있습니까? 알파와 오메가신 하나님, 이 계획을 끝까지 가지고 가신 하나님, 빨리 순종하고 돌아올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직접 결탁된 영으로 성령 충만한 종으로 거룩한 종으로 속히 회복되리로다. 그래서 순종이 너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깨달은 즉시로 내가 힘들더라도 순복해야만이 어느 한 부분 부분이 속사람이 거룩함으로 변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지키지 않기 때문에 어느 누구에는 맘몬신, 하나님도 섬기지만 내 속에서 실질적으로 하나님 볼 때 너는 맘몬신 다음에 내지, 이렇게 하나님 볼 수도 있다. 말씀에 우리가 깨닫고 교육된 것은 순복합시다. 그러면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절대로 손해보지 않습니다. 이사야가 벗은 몸으로 3년 다니는데 손해봤다고 생각하십니까? 잠시 후에 나타날 네가 다른 종들은 거부할까봐 내가 꿈도 안 주고 환상도 안 주고 음성도 안 줬다. 너는 벗은 몸으로 갈 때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행하겠나이다 이 자세가 되어 있으니 너를 시켰다. 그러게 되어야죠. 그러게 돼야지. 오늘 신약에서도 여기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의 명예가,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하는 그릇이 될 수 있도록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성령으로 말하고 듣고 행동하지 못한 것 씻어서 하나님께 속한 백성들하고 보혈을 흘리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 의로움 입고 내가 속사람이 깨끗하게 돼서 주 안에만 있는 삶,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그 보혈로 십자가에서 흘리실 때에 너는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었느니라. 나를 영접하는 자는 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느니라. 내 이름이 너와 함께하느라. 내 명예가 너와 함께하느라. 내 영광이 함께하노라.
그렇게 선포하시는 보혈로 보이지 않는 보배피에 흐르는 음성을 들으시고 오직 우리는 하나님 원하시는 성령으로 보고 듣고 말하고 행동하는 종으로 허리에 나는 만인 제사장이다. 제사장님들 끼는 그 띠를, 배띠를 두르고 구별된 삶으로 나갈 때에 이런 자는 하나님이 나의 꿈이 너와 함께하는구나. 네가 내 뜻을 아는구나. 내 뜻을 행하는 자구나. 들어올리시는 그렇지 못한 자는 어떡할까요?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창조하여 주셨음을 감사를 드립니다. 악한 공중 권세 잡은 자들의 미혹에 절대 넘어가지 않고 거룩한 행실로 주님과 함께 먹고 마시고 행동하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백성, 주님을 맞이할 아름다운 신부로 날마다 준비되어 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